사원정보에 수당 금액을 원단위까지 넣어놨는데 급여 계산 시 반올림되어 나타난다면 수당 등록에서 반올림 설정을 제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관리, 급여관리, 수당 등록 메뉴에서 근무 장려 수당이라는 수당을 등록하고 사원 등록 메뉴에서 고요한 사원에 해당 수당을 오만 오천칠백십오 원이라고 입력한 후에 급여계산 대장에서 살펴보면 해당 수당이 입력해놓은 오만 오천칠백십오 원이 아닌 칠백이십 원으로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수당에 적용된 반올림 설정 때문인데요. 다시 한번 수당 등록으로 이동한 뒤 해당 수당의 계산식을 클릭합니다. 적용 시점을 클릭한 다음 상단을 확인해 보면 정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 이라는 내용과 함께 마이너스 일이 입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처럼 계산식 등록에서 첫째 자리까지 표시를 해야 한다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일이 아닌 소수점에서 반올림을 하겠다라는 설정으로 숫자 영을 입력하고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급여계산 대장 메뉴에서 전체 계산 및 조회를 해보면 수당에 입력해 놓은 원 단위까지 모두 조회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